한겨레가 휴일 윤석열을 고무호스로 때리는 특종을 보도했습니다. 직권남용 빼박인 자료인데 주요 내용 전문 그대로 보고드립니다. 십사일 한겨레는 채상병 순직 사건 수사의 개괄적인 결론과 예상 질문에 대한 답변 등이 담긴 미공개 언론 브리핑 자료 전문을 입수했다. 이 보도 자료는 VIP 격노 직전 채상병 순직 사건 조사 결과와 관련해 대통령실에 전달된 유일한 문건이다. 대통령실은 이 문건을 받기 위해 해병대 쪽에 여러 차례 부탁했는데 이는 대통령실이 채상병 수사 공식 보고 라인이 아니었다는 점을 방증하기도 한다. VIP 격노 이후 이어진 대통령실의 개입 역시 권한 남용으로 판단될 가능성이 큰 셈이다. 대통령실이 이 문서를 받기 위해 해병대 쪽에 지시가 아닌 부탁을 거듭한 점, 문서를 받은 사실을 감추려 한 점 등에 비춰보면 자료 요구 등 개입 행위가 부적절하다는 점을 인식했던 것으로 보인다. 실제 김 대령은 언론 브리핑 자료를 보내준 해병대 수사단 관계자에게 절대 이쪽에 전달했다는 이야기 하면 안 된다고 답장을 보냈다. 이렇게 문서가 나오는군요. 하나둘 특검전 관련자들이 입을 열고 있는데 아주 재밌습니다. 그러면 윤석열은 지금 어떤 상황인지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뭐 이 모든 상황들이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일 년 전과 너무 흡사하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다고
네.
요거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육일 날 태블릿 피씨 이야기 나오면서 탄핵 이야기가 보수 언론에서 나옵니다.
합니다.
뚝 떨어져 오 퍼센트, 육 퍼센트로 떨어져요.
그렇죠.
한국의 보수 지지층들이 가지는 기회주의적 속성이 있어요. 권력이 쓰러질 것 같으면은 난파선에 제일 먼저 탈출하는 사람들이 기회주의적인 사람들인 것처럼 제일 먼저 보수 지지층들이 탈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조선일보 사설을 보면 그 채상병 특검이나 그 윤석열 대통령이 피하면 안 된다라는 그 사설 내용이 나와요. 윤석열 대통령이 그간 왜 이런 오해를 쌓았고 그 오해가 무엇인지 소상하게 설명을 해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이거 사실상 윤석열 대통령 보고 특검 받아들이라는 얘기였거든요.
네.
그렇게 조선일보가 사설로 쓰고 얘기하면은 이 정도 상황이면 선거 참패하고 이 정도 상황이면 받을 거다라는 기대로 썼을 거예요.
그렇죠.
네.
안 받습니다.
네, 공감합니다. 그래서 한동훈의 최측근들을 이번 인사로 날려버린 겁니다. 한동훈이 전당대회에 출마하면 냉정하게 당선 안정권입니다. 그렇다면 만약 당권을 잡고 윤석열과 김건희를 겨냥한 특검을 국짐이 실드를 치지 않는다면 용산은 거기서 완전히 망한다라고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한동훈을 견제하고 있는 것이고, 최근에는 비대위원들을 불러서 이렇게 내부 결속에 힘을 쓰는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 진영에게는 방심을 유도하기 위해 이런 짓까지 했습니다. 물론 이재명 대표는 이 딜을 받지 않았지만 그 속내를 보면 다른 뜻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해당 건에 대한 완벽한 분석 안내드리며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차기 국무총리는 이재명 대표의 대선 가도에 방해가 되지 않는 인물로 하도록 하겠소.
네, 네, 네,
이런 메시지가 왔다는 거거든요.
네, 네, 네.
이건 무슨 의중이었을까요?
그것도 버릇이에요.
버릇이요?
문재인 대통령 앞에서 검찰총장 후보군에 들어갔을 때 제가 검찰총장이 되면은 우리 검찰의 수사권은 다 폐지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얘기를 했다 그래요.
아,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님이 거기에 후한 점수를 줬다는 거예요.
검경 수사권 조정에서 일부 조정이 아니라 완전 폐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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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런 식이죠. 네. 그러니까 상대가 힘이 있다라고 판단될 때는 그 사람을 속이기 위해서 위장을 하는 겁니다.
그런 의미일 것이다. 어,
근데 그게 순간뿐이에요. 그 순간뿐이에요.
그렇게 말하는 게 유리하다고.
그게 사는 기술이에요. 네, 상대를 제압하는 기술이에요. 본심이 아니라.